안녕하십니까. 뉴스메타의 권선혜입니다. 갑진년 새해를 맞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서울 성북구 동선동 단체들의 따뜻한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 팔 일 동선동 마을안전협의회와 동선동 청소년지도협의회가 새해 첫 월례회의 때 생활이 어려운 이웃과 청소년들에게 지원해달라며 각각 현금 백만 원씩 기부했습니다. 다음 날 구 일에는 동선동 주민자치회 위원 위촉식과 함께 주민자치회 위원들이 모은 성금 백십오만 원을 기부하는 전달식이 열렸습니다. 지난 겨울 동선동에는 스물세 개 단체 및 개인으로부터 오천이백만 원 상당의 후원금품이 접수됐으며 새해 각 단체들의 기부 행렬이 계속될 예정입니다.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해 주신 단체들에게 감사드린다라며 이번 성금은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필요한 곳에 잘 전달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